네, 안녕하세요. 두꺼비맨 하정훈 입니다. 오늘 영상은 특전사가 낙하산을 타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자, 특전사 하면 낙하산, 즉 공수부대인데 이 낙하산을 어떻게 타느냐? 낙하산을 타려면 뭐 아무나 태워주지 않습니다. 뭐 놀이공원의 놀이기구가 아닙니다. 이 공수기본이라는 군 교육과정을 수료를 해야지만 강하를 실시할 수가 있는데, 이 공수기본이라는 교육과정은 삼 주짜리 교육과정이고 특수전 교육의 메카인 특수전학교에서 교육을 받게 됩니다. 장교의 경우 육군사관학교 그리고 삼사관학교는 학교 재학 중에 교육을 받는 것으로 알고 있고, 알오티씨 등 학군 및 초군 장교들은 특전사 초군 장교반에서 이제 교육을 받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특전부사관 후보생의 경우는 양성교육 십칠 주, 군인화 교육 오 주를 받고 난 다음에 공수기본교육 삼 주를 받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공수교육을 받는 특전병의 경우는 여단 배치 이후에 교육 관련 공문이 중대로 하달되면은 그에 따라 교육 입교를 하게 됩니다. 챕터 일 교육과정. 입교 이후 공수기본 입교 체력 측정을 실시를 합니다. 이때는 가입교 기간이고, 여기서 보는 체력 측정 종목은 팔굽혀펴기, 윗몸 일으키기, 삼 킬로미터 뜀걸음, 육군 삼 대 체력 측정 종목으로 체력 측정을 실시를 합니다. 여기서 삼 급 안에만 해당이 되면 교육 입교가 가능합니다. 공수기본 교육은 일 주, 이 주, 삼 주차마다 매주차 실시하는 교육이 다 다른데, 일 주는 체력 단련 플러스 지상 착지 훈련, 공중동작, 모형문, 이탈 등 강하 후 착지간 사용되는 착지 동작 등에 대한 교육을 반복하여 숙달을 합니다. 그리고 이론 교육으로는 강하 시 발생하는 위급 상황 및 강하 이론 등에 대한 교육을 받고 깜지도 작성을 합니다. 이 주차는 체력 단련 플러스 착지 훈련에 두 개 과정이 이제 추가가 되고, 이제 공중동작, 모형문 이탈을 한 이후에 모형탑 이제 이탈 과정 반복을 숙달합니다. 체력 단련은 사실 일 주차의 강도가 더 강한데 하루 평균 약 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오르막길, 산악길, 비탈길 뜀걸음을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.
그리고 이제 이 주차에서는 착지훈련과 공중에서 낙하산을 펴는 데 필요한 제반 동작에 대해서 조금 더 교육을 받게 되고, 이제 모형문 이탈 시 뭐 생명줄 결속 방법, 뭐 더욱 세분화된 교육을 받게 됩니다. 이제 모형탑 이탈 또한 하게 되는데 십일 미터 모형탑하고 요즘엔 이제 시누크 모형탑이라고 조금 더 이제 고퀄리티의 이제 꼬리문 이탈 시 모형탑에서 이제, 어, 발생하게 되는 이제 그런 이탈 과정에 있어서 모의 점프를 이제 경험을 하게 됩니다. 삼 주차는 이제 체력 단련이 기-, 기본 베이스로 들어가고 실제 강화가 이뤄지는 강화주차입니다. 일 주, 이 주차에서 이제 숙련을 하고 반복 숙달한 동작들을 실제 강화에 적용을 시키는데, 이제 강화할 수 있는 수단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코끼리라고 불리우는 기구 강화, 기구 강화는 약 삼백 미터 상공에서 실시하고, 시누크라고 불리우는 헬기 강화, 헬기 강화는 약 팔백 미터 상공에서 강화를 하고, 비행기 강화는 칠백 미터 상공에서 강화를 실시를 합니다. 강화하게 되는 수단은 본인이 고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본인이 소속된 공수 기수의 강화자산 편성 여부에 따라 나뉘며, 기구 강화가 네 번이 될 수도 있고 뭐 기구 강화 세 번, 헬기 강화 한 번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매 기수마다 바뀝니다. 그리고 간부의 경우는 야간 무장 강화 일 회를 이제 실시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만약 본인이 안전하게 사회의 자격 강화를 맞추었다면 꿈에 그리던 왼쪽 가슴에 공수기본 약장을 부착할 수가 있습니다. 강화는 일 일 일 회 또는 이 회 하게 되며, 저 같은 경우는 삼 주차 강화주차가 실시되는 월요일부터 기상이 많이 안 좋아져서 월요일, 화요일 강화를 실시하지 못해서 수요일, 목요일 이제 하루에 두 번씩 강화를 실시하고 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강화를 하게 되면 정말 세상이 내 발 아래 쫙 펼쳐지고 정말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이 옵니다. 네, 이렇게 공수기본 교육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고, 이 공수기본 과정이라는 게 어, 삼 보 이상 뜀걸음으로 모든 이제 교장을 이동을 하고 뭐 식사를 하러 갈 때도 이동을 합니다. 그만큼 이제 뜀걸음 그리고 기초 체력이 굉장히 이제 탄탄하게 이제 길러질, 길러질 수도 있고 그리고 필요한 그런 과정입니다. 어, 뭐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